안녕하셨습니까? 어, 오늘부터는 말씀전례로 들어갑니다. 말씀전례. 어, 말씀전례에 대해서 어, 먼저 우리가 알아둘 어, 필요가 있는 것에 대해서 어, 함께 에, 보겠습니다. 말씀전례의 에, 중심 부분은 성경에서 뽑은 독서들과 그 사이에서 오는 노래로 이루어진다. 이루어진다지만 만들어진다 라고 할 수 있겠죠. 어, 이어지는 강론, 예, 이게 이야기하다인데 어, 이렇게 하면 강론이 됩니다. 강론과 신앙 고백, 믿음 고백, 그리고 어, 보편 지향 기도. 어, 그래서 제가 전에 미사 지향할 때 계속 지향이라고 어, 지문자를 사용했는데요. 에, 방향을 향해서 지향하다, 어, 그렇습니다. 또 신자들의 기도는 이 중심 부분을 더 발전시키고 완결한다. 독서를 통하여 하느님께서는 당신 백성에게 말씀하시고 구속과 구원의 신비를 어, 열어 어, 보이시며 영적 양식을 주신다. 강론은 봉독한 말씀을 어, 해설한다. 어, 풀이해서 어, 설명하는 거죠. 음. 또한 그리스도께서는 당신 말씀을 통하여 신자들 가운데 어, 실제로 현존하신다, 계신다는 겁니다. 어, 하느님 백성은 침묵과 노래로 이 거룩한 말씀을 자기 것으로 삼고 또한 신앙 고백으로 그 말씀을 깊이 간직한다. 이렇게 하느님 말씀으로 양식을 얻은 백성은 보편 지향 기도로 어, 세계 교회에 필요한 은혜와 온 세상의 구원을 위하여 간청한다. 이렇게 에, 표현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 말씀 전례가 아, 요즘은 어, 무척 어, 중요한, 소중하게 되었죠. 그 무게가 아, 무겁습니다.
어떤 때는 예수님의 몸과 피를 우리가 받아 모시는 어, 영성체 정도로 어, 대단하다라고 말하지만 아, 사실은 어, 그렇진 않고요. 어, 그렇지만 우리가 성체를 영하기 전에 어, 무척 어, 중요한 준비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어, 말씀 전례에 대해서 음, 또 강론이라든지 이런 풀이도 중요하지만 그 전에 어, 먼저 이 말씀에 대해서 우리가 정확하게 이렇게 듣고 또 보는 것. 어, 요즘은 기회가 좋잖아요. 어, 매일 미사 어, 책도 있고 또 인터넷에 어, 이 내용이 모두 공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예전에 어, 글을 모르던 사람들에게는 이 듣는 것이 중요했지만 지금 우리는 어, 거의 모든 사람이 어, 읽고 쓰는 것이 예, 가능한 어, 세상입니다. 그래서 어떤 방법으로든 어, 좋으니까 어, 주님의 말씀을 가깝게 느끼도록 노력하고 어, 먼저 알고 어, 신부님과 함께 그 내용에 대해서 어, 고민도 하고 또 생각도 하고 묵상도 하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는 어, 말씀 전례의 구체적인 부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